안녕하세요, 곰작가입니다. 오늘은 해운대에서 이미 유명한 곳 중에 한 장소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청사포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해운대에 있는 포구 중에서 한 곳입니다. 생각보다 되게 조용한 마을이고요. 주변에 한없이 펼쳐진 바다를 감상할 수 있는 곳이죠. 지금은 주변에 카페가 많이 생겨서 많은 분들이 찾는 장소 중에 한 군데입니다. 네, 저쪽으로 쭉 가게 되면 대마도가 나오죠. 청사포가 조금은 작은 마을이지만 이미 그 조개구이로 유명해진 마을입니다. 달맞이 쪽으로는 이렇게 LCT가 보이고요. 저기 빨간 등대와 하얀 등대에서 대부분 사람들이 사진을 많이 찍습니다. 지금은 동해선, 옛날에 기차가 다니던 동해선 그 기찻길에 청사포와 미포를 연결하는 그 블루라인 파크 기차가 운행 중에 있습니다. 해운대를 끼고 있는 동해 바다를 한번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은 미포와 청사포를 오가는 기차를 통해서 한번 바다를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청사포 바다가 생각보다 청록색을 띠면서 아름다워 보입니다. 이런 바다색을 제가 평소에는 잘 못 봤었는데 드론을 띄워서 보니까 생각보다 바다 색깔이 이쁘고 청사포도 참 아름다운 바다를 가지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방파제 주변으로는 낚시하는 분들을 쉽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 청사포에 갔을 때 저도 사진 한 장은 찍어야 되겠다 생각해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청사포를 대표할 수 있는 홍등대와 그리고 흰등대를 놔두고 찍었고요. 네, 이거는 보정한 사진인데 원본과 크게 다른 점은 없습니다. 약간의 색감 조정만 한 사진이고요. 저는 그 사진 보정을 막 이렇게 임팩트하게 보정을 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기 때문에 원본이랑 큰 차이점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비교해서 보면 네, 원본과 보정한 사진의 차이점을 약간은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사진에 있어서 찍을 때나 보정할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 중에 하나는 원래의 색감을 잃어버리지 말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 사진을 접하는 편이기 때문에 사진도 조금 노출을 어둡게 해서 찍을 때가 많고요. 그리고 보정을 한 것도 원본보다 조금 더 어둡게 표현할 때가 많습니다. 사진을 찍는 모든 포토그래퍼 분들이 그렇겠지만 색감을 최대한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찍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오른쪽이 원본이고 왼쪽이 보정본입니다. 원본과 보정본 뭐 큰 차이는 없죠. 뭐 크다고 하면 크지만, 네, 오른쪽은 원본은 조금 푸르스름한 기가 있고요. 그리고 보정본은 조금 더 화이트 밸런스가 맞춰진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 네, 이렇게 후딱후딱 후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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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해서 네, 짧게 보정을 하고 뭐 한 장면이라도 사진으로 청사포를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사진 한 장을 보정해 보았습니다. 자세한 뭐 보정 스킬은 따로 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한번 올리도록 하고요. 네, 이거는 다음에 제가 한번 컨텐츠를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에 계신 분들은 이미 가보셨겠지만 뭐 부산에 놀러 오신 분들은 해운대에서 꼭 한번 가봐야 하는 곳 청사포 한번 들려서 네, 멋진 풍경과 사진 한번 남겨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포토그래퍼 곰작가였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쉽게 찍는 사진들, 알고 찍으면 결과물이 달라집니다. 소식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하기 버튼 꾹 눌러주세요.